자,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어딜 가던 큐알코드 체크인을 해야 돼요. 뭐 자기 자필로 써도 되지만 큐알코드가 아무래도 편하죠. 그래서 큐알코드를 뭐 간단하게 체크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로 하는 경우도 있고 카카오톡으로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카카오톡에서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나왔어요. 자, 일단 카카오톡으로 들어봅니다. 자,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들어가셔서, 자, 카카오톡을 여세요. 먼저 카카오톡을 여시고, 자, 여기 톱, 톱니바퀴 있죠? 여기 톱니바퀴 오른쪽 상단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거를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 전체 설정이라고 있죠? 요 부분 전체 설정을 클릭을 합니다. 그렇죠. 여기 클릭하시면, 자, 뭐가 있죠? 자, 여기 실험실 있어요. 실험실. 실험실을 눌러줍니다. 실험실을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쉐이크 기능 여기 있죠? 쉐이크 기능 바로 여기 있습니다. 쉐이크 기능을 클릭해요. 그 다음에 자, 큐알 체크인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큐알코드가 체크인이 되면, 자, 밑에 뭐라고 써있죠? 카카오톡을 실행하고 휴대폰을 두 번 들면 설정한 큐알 체크인 또는 코드 스캔이 표시됩니다 라고 뜨잖아요. 여기 체크가 되어 있으면 다 된 거예요. 간단하죠? 그러면 이제 해볼까요? 우리가 그 어딜 갔다, 큐알 체크인을 해야 된다 그러면 핸드폰을 흔들어 주세요. 자, 그러면 바로 이렇게 큐알 코드가 딱 떠요. 그러면 이거를 큐알코드 거기다 대면 바로 체크인이 되죠. 굉장히 쉽죠? 좋은 팁 유용하게 사용하시고요. 찐스채널 구성품은 어떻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이죠. 자, 봄이 오는 이 계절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